아무나 그러면 10선 해요. 그럼 방 따로 파죠. 8명 말고. 8명 말고. 생물 어디선가 본 거 같거든요. 풀안이랑 했던 사람 같은데. 아무거나 하자고 하대. 요즘은 선이 중요하지가 않나 봐. 아무거나 하재요. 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냥 놓기 10선 고고. 펫 그것뿐인가요? 나도 그러면 두 번 살리는 펫 해야죠. 뭐 어쩔 수 없네요. 잠깐만요. 생물 이 사람 잘하는 사람인가? 네, 무모하죠. 개초부랑만 해. 자유 1에서 데려온 사람들이야. 왜 그러는 거니? 자유 1에서 데려온 사람들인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자유 1 사람들이 섭섭해하잖냐. 근데 생물 저 사람이 우동, 아까 그 우동보다는 잘하겠지? 우동. 그래도 렉이 자유일보단 덜 심하겠죠, 여기가. 렉 확인까지 철저하신 분이네. 실력이 기대가 됩니다. 약간 폭렉 있네. 폭렉 있네, 폭렉.
언제까지 하냐고 진짜. 죄송한데 렉이 계속 있어서 그냥 조금만 해도 될까요? 우선 해요 그럼. 조금 시켜드릴게요. 우선이면 조금이죠. 콩이 계속 늦게 보여서. 님이 늦게 보이면 저도 늦게 보일걸요. 우선 갑시다.
아니 왜 대가리 박은 거야, 씨발.
Ready ready.
아, 목숨 제발 도망가, 제발.
아까 예전에 초란이랑 했던 사람 같거든요. 내가 보기에는. 과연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어느 정도길래 렉을 이렇게 신경 쓰는지. 나 솔직히 1대1 기샵 할 적에 렉 신경 그렇게 안 쓰는데 좀 있어도 그러려니 하는데 이 사람은 렉에 너무 신경을 써요. 어떤 실력인지 너무 궁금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샵에 거의 목숨을 거셨군 이분. 뭐지? 이분 도망가기로 결심한 건가? 이번 판? 도망가기로 했나봐요. 도망만 다니시네. 그래, 쉴드. 쉴드면은 더 살릴 텐데 큰일이네. 마트였네요.
어라라. 이런 제풀이면은 곤란한데. 자, 이제 다트는 다 썼고. 어우, 이분 템 없으면 그냥 무조건 제풀만 하시는구만. 렉 너무 심한데. 보고 싶네요. 어떤 렉인지. 제 눈에는 그냥 도망 렉밖에 안 보였는데. 도망 렉이라고 있어요. 도망 다닐 수 있는 렉. 도망 다니기 편한 렉. 상대 바늘을 깎고. 지금 풍선이 잘 안 나지긴 하는데 그나마 지금 자유인 중에서는 잘한다. 지금 있는 애들 중에서는 잘하는 편이죠, 그래도. 상대방 핀일 거고 아마. 제가 지금 공격이 많이 약해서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오, 이분 도망을 너무 잘 다니셔서 잡기 힘들 것 같네요. 뭐가 약간 폐력 스타일. 아니, 내가 이분 공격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진짜. 이분은 공격을 안 하시는 분입니다. 유리할 적에 뭐 하겠죠. 이분 봐. 와, 바늘 두 개 있었어? 바늘 두 개로 도망을 다니신 거야? 똑같이 바늘 두 개 했는데 내가 공격 같네.
아칼리 위에 세 배인지도.
이분 보소. 상당히 당황스럽게 하시네, 게임을. 쿠라니가 쩔쩔매만 하네. 도망이 정말 심하시는 분이야. 어우, 아주 마지막 상대로 아주 좋네요. 마지막 상대로 아주 좋은 상대죠. 이런 상대. 내가 예전부터 째풀 잡는 걸 좋아했거든요. 좀 귀찮을 수는 있긴 한데
씨발, 아칼리가 그냥 구멍 한번 방금 뭐
보통 째풀이 아니구만. 회력보다도 오히려 잘 짤 수도 있어. 회력보다 잘 짤 수도. 오, 다행이다. 바늘이어서 다행이지. 바늘 없었으면은 멘탈 나갔겠는데.
뻔하지만 해준 거지.
와, 이 사람 끝에 풍 있는 거 대박인데. 끝에 풍만, 아, 뭐야. 끝에 풍만 있는 분이네. 오, 이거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트라고요? 그럼 바늘 없다는 소린가 이제? 상대방 풍에 물풍선 누르는 게 다네요. 솔직히 말하면. 와, 이분 제풀만 오지게 하시는 분이었네. 죄송, 제가 렉이 너무 심해서. 렉이 심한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제풀이신데요, 뭐. 공격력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그냥 초반부터 후반까지 그냥 제풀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오케이. 플레이 알았습니다. 제풀 하시는 분인 거 잘 알겠습니다. 보충성 아님 레알. 그럴 수도 있겠지. 제풀이 굉장히 심하니까. 보충성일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은 보충성도 제풀 실력이야. 아, 내가 보충성 제풀에 진짜 약하거든. 보충성이면 큰일 났는데, 나. 어쩐지 여유로울 때부터 알아봤다고. 너무 여유롭다 했어. 근데 내가 또 제풀을 못 잡거든. 좋아하긴 하다, 아, 뭐야. 공격보단 제풀이 낫긴 한데, 아니야, 제풀보다 공격이 낫지. 솔직히. <laughs> 제풀보단 공격이 나은데, 이런 공격은 답이 없거든요. 솔직히. 이 공격, 게다가 달빛냥이도 있잖아. 달빛냥이에 저렇게 제풀 하시는 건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두 번 살리는 펫이잖아요, 형씨.
형씨, 두 번 살린 펫이야 당신. 수에 째풀 이렇게 하면은 근데 생각나는 건 보충성밖에 없다. 솔직히. 아, 이거 굉장히 1시간 동안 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벌써부터. 와, 확실히 벌칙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보충성일 수도 있어, 이거. 아니면 아닌 거고. 째풀밖에 안 해요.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째풀밖에 안 해. 이런 플레이 흔치 않아요, 진짜. 체력도 이 정도로 째풀하진 않아요. 공격할 땐 공격하지. 얘는 공격할 때 공격하는데 얘는 째풀만 해. 그게 차이예요. 걸치기도 딱 봐도 기본이 돼 있고. 아, 얘 보충성 같은데? 진짜 보충성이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보충성 같아. 이 정도로 째풀하는 애는 걔밖에 없어. 후, 귀찮네 진짜. 힘들게 하네. 이거 두 번 살리는 팩까지 있어가지고 더 게임이 안 끝나는 것 같아. 죄송한데 제가 도중에 그만둔다는 소리는 아니겠지? 설마 매너 없이 도중에 그만둔다 이 소리는 안 하겠죠? 아, 진짜 매너 더럽게 없네 진짜. 매너 더럽게 없네요. 보충성님. 여전히. 그리고 렉 있건 없건 째풀밖에 못 하실 것 같이 생김. 죄송한데. 그냥 째풀이 주이신 것 같은데 잘하는 저 연습이 렉 본다는 둥 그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가주세요. 딱 봐도 째풀이 주인 것 같은데 렉 때문에 그래요. 핑계 대지 그만 대고 나가주세요. 다음에요는 무슨 다음에요야. 매너 두 동강 난 애랑 안 하지 당연히. 안 합니다. 아니 좀 제대로 된 애를 만나야지. 쟨 째풀밖에 안 하고. 걔 노잼 플레이잖아. 즐겜러인데 진짜 즐겜러인데도 째풀은 진짜 존나 열받는다. 근데 일단 녹화 좀.